안녕하세요. 부산의사 김경렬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몇 달 전에 제가 이런 동영상을 올렸었죠. 모델3 구입 후 바로 테슬라 주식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 영상을 올린 뒤로 테슬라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축하를 해주셨는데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최근 KBS 시사기획 창에서 테슬라 비판 방송이 나갔고, 또 요즘 테슬라 주식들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저 같은 유튜버들은 이런 큰 이슈가 있을 때 숟가락을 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저를 포함한 테슬라의 소액주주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테슬라 소액주주들이 하고 있는 생각은 거의 비슷해요. 내가 왜 더 안 샀을까? 믿음이 부족했다. 사실 이번에 차 살 때 와이프가 한마디 했어요. 지금이 차 살 때냐고. 주식을 사야지. 유튜브 채널 중에 일렉트로캠이라고 우리나라에서 테슬라 주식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는 채널이 있어요. 저도 그분의 거의 모든 영상을 다 봤는데 그분도 얼마 전에 본인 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왜 더 안 샀을까? 차를 사지 말고 주식을 <laughs> 샀어야 되는데. 재밌는 건 그분이 얼마 전에 델타항공 주식을 사서 되게 후회를 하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저도 비슷한 시기에 델타항공을 샀습니다. 상당히 손해를 많이 봤겠죠. 어쨌든 대부분의 테슬라 소액주주들은 믿음이 부족했던 자신을 질책하면서 주식을 더 안 산 걸 후회하고 있다. 참고로 저는 차 산 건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테슬라 차를 몰아본 뒤에 테슬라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주가가 무섭게 올라갈 때도 이렇게 홀딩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 테슬라 주가는 올라도 너무 올랐죠. 지금 자동차 회사 중에 시가총액 1위가 됐습니다. 사실 판매량으로 보면 1위는커녕 10위 안에도 들기 어려운 회사인데 왜 이렇게 주가가 높을까? 우선 테슬라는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들이랑 시총을 비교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테슬라는 아마존이나 애플, 구글 같은 플랫폼 기업이죠. 그 중에서도 굳이 따지자면 애플과 가장 유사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존이나 구글과 달리 애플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테슬라도 애플처럼 하드웨어인 자동차, 그리고 소프트웨어인 operating system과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모두 자체 생산하는 회사죠. 애플이 올해 아이폰 SE를 판매하면서 디바이스 가격을 다운시키고 플랫폼을 확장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듯이 테슬라도 최근에 모델3와 모델 Y 가격을 다운시키면서 본인들의 플랫폼 디바이스인 전기차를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싸게 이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죠. 이렇게 플랫폼 디바이스를 깔아놓고 그 위에서 소프트웨어를 팔아먹으면 되니까. 실제로 자동차 가격은 내려가고 있지만 소프트웨어 가격은 올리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테슬라의 FSD를 770만원에 구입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900만원이 넘어가죠. 소프트웨어 가격은 계속 더 비싸질 거라고 하고요. 비싼 소프트웨어를 구입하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겐 어도비 프로그램처럼 구독경제 형태로 다달이 자율주행 프로그램 사용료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 외에도 슈퍼차저에서 전기를 팔 수도 있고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버처럼 사업 구조를 <laughs> 가져갈 수도 있고요. 스타링크를 통해서 인터넷 사업도 할 수 있고 태양광 패널도 팔고 보험사업도 하고 광산도 개발하고, 어쨌든 테슬라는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과는 수익 구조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시총을 자동차 회사들과 <laughs> 비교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 그리고 예전에는 거대 자동차 메이커들이 맘먹고 전기차를 만들기만 하면 테슬라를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벤츠 EQC와 아우디 e-tron이 나오면서 쉽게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게 증명됐죠. 전기차에서 중요한 건 배터리와 operating system인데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할 수 있는 건 테슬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전기차 메이커들은 이 두 가지 다 할 수 없죠. 배터리는 LG화학, 삼성 SDI, 파나소닉 같은 회사가 만들고, 소프트웨어는 구글, 인텔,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있죠. 자동차 회사들은 전기차 핵심 부품과 관련된 기술이 전혀 없고 껍데기만 만들 수 있어요. 과거에 컴퓨터를 만들던 거대 기업 IBM이 핵심 기술인 반도체, 그리고 윈도우 같은 소프트웨어가 없어서 파산할 뻔한 게 생각나죠. 그래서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대항마는 껍데기를 잘 만들 수 있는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아니고 구글 웨이모나 인텔 모빌아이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이다. 퍼스널 컴퓨터 시장에서 애플을 망하게 한 건 IBM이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잖아요. 그것 때문에 애플은 지금까지도 절대 타사 소프트웨어를 쓰지 않고 폐쇄적인 생태계를 고수하고 있죠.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대항마가 될 수 있는 것도 역시 소프트웨어 기업일 겁니다. 배터리도 핵심 기술이긴 한데 약간 불안하죠. 한국 배터리 제조사들이 기술력은 좋지만 테슬라에 하청을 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뭔가 핵심 기술을 다 빼앗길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파나소닉의 사례를 보면 테슬라는 하청 기업을 굉장히 혹독하게 다루면서도 핵심 기술을 다 빼가는 그런 악독한 대기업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실 애플이랑 비슷하죠. 어쨌든 전기차의 핵심 기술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건 테슬라밖에 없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저는 아직까지 한 주도 팔지 않고 보유하고 있어요. 오히려 나중에 조정이 오면 추가 <laughs> 매수할 계획입니다. 주가는 실적이 아니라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테슬라에는 사람들의 기대를 자극할 만한 이벤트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우선 배터리 데이가 있고 나중에 S&P 500에 포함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모델 Y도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서 몇 달 뒤면 판매량 관련해서도 발표가 있을 것 같죠. 그리고 사이버 트럭 출시도 예정돼 있죠. 사이버 트럭은 정말 트럭에 1도 관심 없는 저 같은 사람조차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자동차예요. 선주문이 60만 대가 넘었습니다. 게다가 사이버 트럭으로 미국 대륙을 횡단하는 생중계 이벤트가 예정돼 있으니까 그때 또 한번 화제가 되겠죠. 그리고 북미에서 시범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스타링크가 있죠. 스타링크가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면 전 세계에 깔려있는 테슬라 자동차들은 당연히 스타링크를 통해서 인터넷에 연결되겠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게 정말 무서운 게, 예전에도 스타링크와 비슷한 인터넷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구글의 룸 프로젝트, 페이스북의 아킬라 프로젝트.
그런데 이런 회사들은 자체 디바이스가 없다는 게 큰 약점인데 반해 스타링크는 그 서비스를 처음부터 받아줄 전기차들이 전 세계에 깔려있죠. 그리고 스페이스X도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3년까지 달에 사람을 보낼 거라고 하는데 이게 불가능한 목표 같지가 않아요. 이미 수십 년 전에 사람이 갔었고 지금은 그때보다 기술이 훨씬 더 발전했으니까. 물론 스페이스X는 비상장 회사지만 스페이스X의 이벤트들이 테슬라 주가에 분명히 영향을 미치고 있죠. 정말 달에 사람이라도 보내면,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꿈처럼 화성에 진짜 사람이 가면 어떻게 될까? 이상이 저 같은 테슬람들이 행복회로를 돌리는 내용인데, 테슬라에는 아직까지 이런 기대감을 주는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있고 결정적으로 지금 금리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저금리와 행복회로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저는 테슬라 주식을 팔 생각이 없습니다. 오히려 조정이 오면 추가 매수할 예정인데 물론 리스크가 있죠. 최근 방송된 KBS의 시사기획 창처럼 부정적인 언론 보도 때문에 국가별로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퍼스널 컴퓨터 시대에 애플을 거의 망하게 했던 마이크로소프트처럼 테슬라에 대항할 만한 기업이 갑툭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론 머스크가 대마초를 피우면서 인터넷 생방송을 해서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테슬라는 중국하고는 관계가 좋다는 거. 그리고 미국에서도 잃어버린 미국 제조업의 자존심을 되찾아줬고 스페이스X의 우주 사업도 미국인들의 애국심을 자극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 이 양대 시장에서 정치적 리스크는 크지 않다. 뭐 당분간은. 최근 KBS의 보도를 보면 한국에서는 규제가 들어올 수 있는데 우리나라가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니까. 미국 안에서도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적극 찬성하는 민주당과는 당연히 관계가 좋고 최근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트럼프랑도 <laughs> 관계가 좋아졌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테슬라 소액주주들이 가파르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무슨 생각으로 홀딩을 하고 있는지 설명드렸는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오늘 내용은 테슬라의 행복회로를 최대한으로 돌린 거니까 투자 판단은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테슬라 주가는 정말 급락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감당하실 수 있는 한도 내에서만 반드시 투자하셔야 되고요. 저도 유튜브에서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만 진짜 폭락이 시작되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처럼 일론 머스크를 부인하고 테슬라에서 탈출할지도 몰라요. 어쨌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